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장 성경 공부로 호세아서 1장 1절부터 2장 1절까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달부터 이수관 목사님께서 호세아서를 설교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2월 14일 설교부터 호세아서를 시작하시는데요. 오늘은 그 시작 부분인 1장 1절부터 2장 1절입니다. 호세아서 1장 1절을 보시면 그 시작 부분에서 이렇게 됩니다. 주님께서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말씀 적고 있고, 뒤로 가서 이제 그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라는 그 유다의 왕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인데 이때는 여로보암 2세입니다. 이러한 그 1장 1절의 앞부분을 통해서는 뭘 알 수 있냐 하니까 아주 그 선지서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패턴이 이런 패턴이거든요. 주님께서 누구누구에게 말씀하셨다 또는 주님께서 누구누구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시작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책에 또는 이 선지서의 저자가 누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이 부분은 호세아서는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이 나오는 부분이 이 왕들의 이름이 나오면서 이 선지서가 적힌 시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왕들의 이름을 통해서 지금이 대략 주전 한 8세기 후반, 그러니까 한 725년 또 750년 그 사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이때가 그 아시리아가 아주 강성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서에도 보면은 아시리아와의 관계에서 나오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이때 아시리아가 아주 강성해서 주변 국가에게 영향을 끼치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반적으로 호세아서 내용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무라시는 내용 중에 그 우상숭배라는 내용이 많이 나올 텐데요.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서 주로 많이 문제가 된 것은 바알 신을 섬긴 그것입니다. 이 바알 신은 이 팔레스타인 지역 그리고 약간 이 북쪽으로 날씨를 주관하던 신입니다. 이 바알이라는 것이. 그래서 요 지역 사람들이 이 신을 많이 섬겼는데요. 날씨를 주관한다라는 것은 그 당시 농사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면서 다시 말해서 이 바알은 풍요를 컨트롤하는 그러한 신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잘 좀 읽다 보시면 다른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지만 이 바알을 섬기는 것은 성적인 타락하고도 많이 연관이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사람들이 특별히 남자들이 그 바알 신전에서 일하는 창녀들과 이렇게 음행을 하는 그런 관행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그 연유에서 그러냐 하면은 사람들의 생각이 이런 겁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고 성적인 행위를 통해서 그 자식을 낳는 것이 그 어떤 사랑의 결실이라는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거 비슷한 원리를 농사에도 대입하는 겁니다. 이 바알 신 앞에서 성행위를 함으로써 그것을 본 바알 신이 그 결과물로 풍요로운 농사를 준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음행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 우상 바알 신을 섬기는 것을 계속 음행과도 많이 연관을 시키고 계신데 그러한 측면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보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세아서가 이제 시작을 하니까 살짝 그 전반적인 내용을 좀 알려드리면요. 호세아서는 크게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가 한 내용이 될 수 있고요. 4장부터 14장까지가 다른 한 내용이 될 수 있는데, 이 1장부터 3장까지 나오는 내용은 이 호세아와 호세아의 그 음탕한 아내 고멜 그리고 그가 낳은 세 명의 자녀들과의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과의 그렇게 순탄치 않은 그 관계에다가 비유하시면서 많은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이제 1장부터 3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4장 이후에는 전반적인 메시지가 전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변론 또는 꾸짖음, 나무람 이런 내용입니다. 그걸 좀 디테일로 들어가 보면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 하니까 4장부터 한 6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너네가 나를 몰라도 참 너무 모른다, 올바로 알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4장부터 6장까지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고 어떤 그러면서도 이제 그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너네가 그것도 잘 모르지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6장 7절부터 11장까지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확고한 헌신이 없다라는 것을 나무라시는 그러한, 그러니까 언약 관계에 있는데 그 언약을 존중하지 않으면서 올바로 지키지 않는 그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고, 거기에 따른 어떤 그 벌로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내용들을 쭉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장 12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스라엘 이 에브라임 지파가 주로 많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 거짓말도 많이 하고 부정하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릇된 면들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하나님의 벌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쭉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1장부터 한 3장까지는 한 부분인데 우리가 지금 그 부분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장에서 2절부터 딱 나오는 게 뭐냐 하니까 호세아의 아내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너는 음탕한 여인과 결혼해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거기에 순종해서 음란한 여인, 창녀죠. 그러한 여인 고멜과 결혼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참 쉽지 않은 것이요. 여러분 그 레위기 21장 14절을 보시면 제사장은 순결한 처녀와 결혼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세아가 제사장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선지자인데, 선지자가 어떻게 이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할 수 있는지라는 그런 꺼리낌이 호세아한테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호세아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불평 없이 순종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 고멜이 등장하는데요. 고멜은 음란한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남편과 함께 가정을 꾸려가고 그 안에서 순결을 지키는 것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인데 그것을 하지 않고 원래 음란했고 음란한 과정을 결혼 후에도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 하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언약을 지키지 않고 순결하지 않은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이 부패되어 버린 전체 땅, 그 땅의 문화에 대한 그런 것이 비유되어지는 것이 이 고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면은 그 1장에서 고멜이 낳은 세 아이가 나옵니다. 아들, 딸, 아들이 낳는데요. 이 세 아이가 모두 다 이 호세아의 아이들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좀 희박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첫째 아이는 3절에 보시면 고멜이 임신하여 호세아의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되죠. 근데 둘째와 셋째를 낳을 때는 6절에 보시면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았다라고 하면서 호세아의 딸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가시면 뒷부분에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이 두 아이는 호세아의 아이가 아닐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세 아이들에 대한 이름을 하나님께서 다 붙여주시는데요. 그 이름이 좀 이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의 이름은 이스라엘인데요. 이 이스라엘은 뭘 연상시키냐 하면은 아합 가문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제즈벨, 이사벨이랐던 그 바알 신을 섬기던 그 제사장을 거느리고 있던 왕비죠. 근데 그 아합 가문을 멸망시킨 것이 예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 예후가 그러고 난 다음에 되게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4대까지만 그 예후의 후손이 왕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예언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하니까 지금 여로보암의 아들인 스가랴에서 끝이 납니다. 그것도 이 여로보암의 아들인 스가랴는 그 역모에 의해 때문에 재위 왕이 된 지 6개월 정도 만에 죽습니다. 그게 이제 열왕기 하 15장 8절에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 예후의 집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그 첫 아들의 이름 이스라엘을 지으면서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그것을 바로 이 여로보암의 아들 대해서 이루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그러한 또 예표가 되는 것이 이 호세아의 아이들의 이름인데요. 둘째 아이를 딸을 낳는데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합니다. 이 로라는 뜻이 부정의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리고 루하마는 불쌍히 여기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루하마가 되니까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또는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사이에서의 그 언약 관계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라고 하신 이후에 정말 어미가 자식을 아끼듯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애정과 관심을 가진 그러한 눈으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살펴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이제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시니까 이제는 그러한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이 바뀐다라는 거죠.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거두시겠다라는 의미가 지금 이 둘째 딸의 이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를 낳는데요. 셋째가 또 앞에 이름이 로가 붙은 로암미입니다. 암미라는 내 백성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로암미가 되니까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 출애굽기 19장 5절과 레위기 26장 12절 같은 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딸의 이름을 통해, 이 아들의, 셋째인 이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는 내 백성이 아닌 것으로 취급하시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지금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주 이렇게 섬뜩한 그러한 심판과 저주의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10절에 딱 보면은요, 10절에 들어와서 내용이 확 바뀌어 버립니다. 앞에서는 이스라엘 어떤 심판에 대한 의미, 로루하마, 불쌍히 여기지 않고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라고 하면서 이제는 완전히 그 하나님의 눈밖에 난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쪽으로 이제 9절까지 내용이 전개가 됐다면 10절에 들어와서 갑자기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고 뒤에 가서 너희를 로암미라고 부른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면서 뒤에 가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통일을 하고 번성하고, 다시 2장 1절에 가면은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분위기가 확 바뀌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떠올릴 수 있는 것은 그 10절 말씀은요. 이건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너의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다 하고 하신 그 말씀이 연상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7절에 나온 말씀이죠. 그러면서 뒤에 가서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리되고 이래 있었는데 그것이 통일되고 번성할 것이다. 그러면서 2장 1절에 가서는 로암미가 암미가 되고 로루하마가 루하마로 바뀌죠. 내 백성이 되고 불쌍히 여김을 받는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뭐냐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언약으로 다시 돌아가고 계신 겁니다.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나님의 그 언약을 깨어버리시는 그런 말씀으로 나아가시다가 뒤에 와서 다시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것으로 돌아가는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이 말씀을 통해서 뭐가 연상이 되냐 하니까 너희들의 선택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너희들 앞에 두 가지 선택을 놓았다. 로루하마를 할까, 루하마를 할까, 또는 로암미로 할까, 암미로 할까 선택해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누가 암미고 누가 루하마냐 하니까 형제요, 자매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암미요 루하마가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서는요, 이 구약의 선지서 중에서도 비교적 긴 선지서입니다. 14장까지 나오죠. 그래서 이러므로 참 저희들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될 것 같은데 1장 1절부터 2장 1절까지 말씀 오늘 살펴본 걸 가지고 한번 중간중간에 읽어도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앞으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그렇게 좀 살펴보시고 배경도 설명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